코스피 5000 시대, 다들 축배를 들 때 왜 내 코스닥 계좌만 파란불인지 답답하셨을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아직 배고프다며 코스닥을 지목한 건 단순히 지수 때문이 아닙니다. 썩은 상품은 확실히 솎아내고 진짜 알짜만 남겨 3000 시대를 열겠다는 증시 대수술의 선포인데요. 이 대변혁이 나에게 위기가 될지 기회가 될지 꼼꼼하게 분석해왔습니다. 최근 이재명 대통령은 12일 청와대 수석보좌관 회의에서 코스피의 독주를 보며 날카로운 질문을 던졌죠. 코스피는 사상 최고치인데 도대체 코스닥은 왜 이 모양이냐며 즉각적인 원인 분석과 대책을 내놓으라고 불호령을 내린 겁니다. 청와대 이규연 홍보수석은 이 대통령이 아직 배고픈 상태라고 전했습니다. 코스피의 경우 5,500포인트에 안주하지 않고 부동산 자금을 증시로 돌리는 머니 무브를 완성하겠다는 의지입니다. 또 상법 개정과 불공정거래 엄단이라는 칼을 휘둘러 증시의 체질을 바꾸겠다는 거죠. 여기에 더해 코스닥도 분발하라는 강한 채찍을 내리친 셈입니다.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아예 코스닥을 한국거래소에서 분리해 독립시키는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지주사 체제로 전환해 코스닥만의 독자적인 상장과 퇴출 기준을 만들겠다는 건데요. 미국 나스닥처럼 혁신 기업들이 마음껏 뛰어놀 전용 운동장을 만들겠다는 계산입니다. 물론 코스피가 급등할 동안 코스닥이 멈춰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1월 한 달간 무려 26%나 치솟았는데 이는 2001년 IT버블 이후 25년 만의 기록입니다. 1000스닥 고지를 탈환하며 7거래일 연속 상승하는 등 에너지가 그야말로 폭발했습니다. 이번 상승장을 이끈 건 8조 원 넘게 쏟아부은 기관 투자가들이었습니다. 물론 그 배경엔 개인들이 매수한 ETF 자금이 있었죠. 레버리지 보육 사이트가 마비될 정도였던 열기는 코스닥을 향한 대중의 갈증이 얼마나 컸는지 보여줍니다. 특히 제약바이오 업종이 기술 수출 잭팟을 터뜨리며 엔진 역할을 했고 AI 반도체 열풍이 코스닥 소부장 기업들로 옮겨붙었습니다. 실적과 정책 의지가 결합하면서 시장의 기초 체력이 몰라보게 단단해졌습니다. 정부는 이번 기세를 몰아 코스닥 체질을 개선해 3,000포인트를 달성하겠다는 강한 의지입니다. 하지만 이를 위해서는 우선 코스닥의 체질 개선이 가장 시급합니다. 이 대통령이 코스닥을 백화점에 비유하며 썩은 상품, 가짜 상품이 가득하면 누가 쇼핑을 오겠느냐고 강한 어조로 일갈한 것도 이런 이유입니다. 부실 기업을 과감히 정리하겠다는 일종의 체질 개선을 위한 선전포고입니다. 뻥치기 상장 논란은 코스닥의 고질병입니다. 상장 땐 장밋빛이었다가 뚜껑을 열면 매출이 0원인 사례들. 이런 가짜 상품을 걸러내지 못하면 코스닥은 영원히 조작꾼의 놀이터라는 오명을 벗을 수 없습니다.
거래소는 체질 개선을 위해 상폐 리스트 작성에 착수했습니다. 시총 150억 원 미만이거나 매출이 형편없는 기업들이 첫 타깃입니다. 이자도 못 내는 좀비 기업이 코스닥의 12%나 된다는 사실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퇴출 전담 부서까지 신설하며 속도를 내는 건 시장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뼈아픈 고육지책입니다. 이제 매출액 기준도 엄격해집니다. 1년에 30억도 못 버는 기업들이 줄줄이 상폐 후보군입니다. 기술특례라는 뒷문으로 들어와 수익성 개선 없이 상장주의만 누리던 기업들에겐 시한폭탄이 배달된 셈입니다. 일각에서는 일본식 승강제 모델을 도입하자는 목소리도 큽니다. 축구처럼 성적이 나쁘면 하부리그로 강등시키고 잘하면 승격시키는 경쟁 구조를 만들자는 겁니다. 1등 기업들이 코스피로 도망가는 이전 상장을 막을 해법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려도 있습니다. 실적 없는 정책 기대감은 결국 거품이 되어 개인을 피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체질 개선 없는 숫자 노름은 뼈아픈 후유증을 남길 것이라 경고합니다. 코스닥 3000은 단순한 목표가 아니라 한국 경제의 생존 전략입니다. 벤처와 스타트업이 자본을 수혈받아 글로벌 기업으로 크는 통로이기 때문이죠. 정부는 창업 중심 국가로의 전환점을 여기서 찾고 있습니다. 이번 수술은 많이 태어나고 많이 죽는 다산다사의 선순환을 지향합니다. 혁신기업은 쉽게 들어오고 가짜 기업은 빠르게 나가는 투명한 환경이 한국판 나스닥의 핵심입니다. 3000스닥의 주인공은 시장의 규칙을 믿고 투자하는 우리 모두가 될 것입니다. 우량주를 선별하는 혜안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점입니다. 1,400조 원 규모의 연금금 평가 기준에 코스닥 지수를 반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코스피 우량주에만 쏠려있던 연금금의 거대 자금줄을 돌려 코스닥으로 혁신기업에 돈이 흐르게 하겠다는 명확한 시그널입니다. 다만 연금금의 강제 수혈이 독이 든 성배가 될지 모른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펀더멘탈은 그대로인데 돈만 들어오면 결국 마지막에 손해보는 건 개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숫자로 만든 억지 상승은 반드시 조정을 동반합니다. 그래서 독립법인화가 중요합니다. 코스닥이 자기만의 생존을 위해 더 좋은 기업을 유치하고 엄격하게 관리하게 함으로써 시장의 질을 높이겠다는 파격적인 구상입니다. 일본은 이미 프라임, 스탠다드, 그로스로 시장을 재편했습니다. 우리도 하부리그라는 자격지심을 버리고 실력 있는 기업은 오르고 실력 없는 기업은 내려오는 유연함이 필요합니다. 알테오젠 같은 대장주들이 왜 코스피로 떠날까요? 코스닥 자체의 매력을 높여 대형주들이 머물고 싶게 만드는 환경이 3000스닥 달성의 진짜 열쇠입니다. 대통령이 강조하는 머니무브의 끝은 부동산 자금의 주식 유입입니다. 아파트 쇼핑 대신 유망기업 주식을 사게 하려면 주가 조작 같은 시장 교란 행위에 대한 강력한 처벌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1월 기록적인 상승세 속 유행한 9시 스마일. 장 열리자마자 웃는 분들이 많아졌죠. 하지만 이 웃음이 지속되려면 테마주 단타보다는 가치 중심의 장기 투자 문화가 정착되어야 합니다. 디지털 자산과 토큰 증권 STO 도입이 큰 동력이 될 것이란 관측도 나옵니다. 전통 주식 외에 다양한 혁신 자산이 코스닥에서 거래된다면 젊은 투자자들을 유인하는 강력한 무기가 될 것입니다. 정부는 향후 5년간 150조 원 규모의 국민 성장 펀드를 조성합니다. 바이오, 로봇, 2차 전지 등 코스닥 핵심 산업으로 돈이 흐르게 하려 정부가 직접 시장의 하단을 받쳐주겠다는 의지입니다. 그러나 IT 버블의 교훈은 잊어선 안 됩니다. 2900선에서 200대까지 추락하며 수많은 가정이 무너졌던 기억. 지금의 상승이 실적 기반인지 정책 광풍인지 냉정하게 따져봐야 합니다. 상폐 후보군 명단을 확인하는 것이 최고의 리스크 관리입니다. 관건은 국회의 입법 속도입니다. 정치권 정쟁에 밀려 구조개혁이 늦어진다면 코스닥 반등은 일시적인 불꽃놀이에 그칠 수 있습니다. 제도가 뒷받침돼야 3000스닥이 현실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의 코스닥은 단순 상승장이 아니라 판이 바뀌는 전환점입니다. 세력의 장난이 아닌 연기금이 지탱하고 혁신기업이 주도하는 투명한 시장으로 가는 갈림길입니다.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지만 시장의 공정성을 지키는 건 국가의 책임입니다. 이번 대수술이 성공한다면 대한민국은 명실상부한 금융선진국으로 도약할 것입니다. 단순히 숫자 부양에만 몰몰되지 않고 내실을 기하는 대수술이 되길 기대합니다. 아직 배고프다는 대통령의 말처럼 우리 코스닥은 아직 더 성장해야 합니다. 나스닥의 성장을 부러워만 할 게 아니라 우리만의 혁신 DNA를 이식해야 합니다. 부실 기업은 퇴출되고 유망 기업은 무한히 성장하는 상식적인 시장, 그것이 3000스닥의 본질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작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격변하는 시장 정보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코스닥 3000 시대, 그것은 지수의 목표를 넘어 우리 경제의 성적표가 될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